오늘 닌빈 짱안이라는 곳에 투어를 가는데 하노이에서는 2시간 정도 거리라고 하고 바이딘 사원 관람하고 점심 먹고 짱안이란 곳에서 나룻배 유람, 항로와 486 계단 전망대 구경 이렇게 하는 투어인데 하노이 도깨비라는 그냥 한인 사이트에서 결제를 했어요.
한 4,500평 정도입니다.
이게 일반인이 사는 제일 비싼 집.
이렇게까지
사원 첫 번째 코스에 도착을 했어요.
자, 이제 이거 스캔하겠습니다.
아,
티켓을 다시 받고 끝까지 보관해주세요. 전기차를 타시겠습니다.
가이드 선생님이 한국어 잘하시네. <laughs>
<laughs> 잘 지켜주세요.
월요일까지.
삼관문이라고 합니다.
이게 닌빈성에 위치한 바이딘 사원. 동남아에서 가장 큰 사원 단지 중에 하나래요. 이게 신사원이 있고 구사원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신사원에 왔고, 구사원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엄청 높은 곳에 있어서 일반 관광으로 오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베트남도 중국의 지배를 받았었대요. 나 왜 그걸 몰랐지?
위에 보시면 여러 국기가 나오는데 이 국기는 불교의 국기입니다.
아, 이게 불교 국기구나.
그리고 별 있는 국기는 무슨 국기인지? 네, 베트남 국기입니다.
베트남
그리고 별 국기 옆에 있는 국기는요? 여러분 혹시 아세요?
공산당 국기 아닌가?
맞습니다. <laughs> 역시 빨간색은 무슨 의미일까요? 베트남의 의미가 있습니다. 빨간색은요, 베트남 피의 색깔입니다.
피.
피 색깔. 원래 베트남은 전쟁을 많이 겪었으니까 희생한 사람의 피 색깔입니다. 노란색은요, 노란색은 진짜 어렵습니다. 맞출 수 있으신 분? 네? 네? 상품. 상품 없어요. 피부 색깔이에요.
아, 노란색은 피부 색깔.
아라한 회랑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아라한 회랑.
이게 아라한 회랑.
아라한은 무슨 말인지 여러분 아마 모르시죠? 그 불교의 스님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큰 업적을 얻은 스님들이 말이에요. 아라한이.
이거 만지면 되나요?
네, 만져도 돼요.
만져도 된대요.
이거 네.
코인 오르겠다.
아라한들의 무릎을 만지시면 복이 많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배꼽을 심하게 만졌나 보다. 밑에 보면 애기가 저걸 받치고 있네. 쟤네들은 뭐 죄를 지은 건가? 진짜 규모가 크긴 크다.
저기까지 올라가시면 끝이에요.
살은 빠지겠다. 어휴. 어우, 어우, 장난 아니긴 하다. 어우, 기가 막히네 여기는. 아휴, 멋있는데 너무 더워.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도 해요?
아, 예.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그러니까.
Xong rồi thì cũng được chị.
너무 좋다. 여기서 이제 배 타는 체험. 이 망고 되게 좋아하는데. Can I eat this one on short? How much?
50.
50?
네, 생각하세요.
우와 씨. 우와. 우와. 어때?
엄청 간다.
이쁘긴 하네요. 마지막은 걸어서 400계단인가 올라가야 되는 곳이라 last 고문 투어. 여기가 이제 항무와 486계단. 여기 위에 올라가면 동굴이 있다고 하고 정원이 예쁘게 꾸며져 있고요. 동남아를 오면은 확실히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는 데가 많긴 해. 이런 씨, 경사도가 장난 아닌데? 저 위까지 올라가나 보다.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음료만. 아, 힘들어. 야, 진짜 힘들어. 뭐 이쪽이 있고 이쪽이 있는데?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가야 됐어. 다 온 건가? 아, 다 왔다. 다 아닌가? 또 있어? 아이씨. 아씨, 뜨거. 아, 힘들어. 아, 이거 더 올라가야 돼. 아, 내려올 때도 힘들겠네, 이거는. 와, 씨. 경사도가 그냥 벽인데, 경사도가. 이거 진짜 살 빼고 싶은 사람들 추천 투어다. 살 빼고 싶으면 이거 신청하면 돼. 우와, 야, 좋긴 좋네. 야, 안전이라고는.
와, 안녕 용. 뭐하러 올라가는 거지? 저기까지 가는구나. 나 여기 용까지만 올라갈란다. 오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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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내 입에서도 불 나올 것 같아. 지금 제가 이러고 있으니까 안 보이지만 앞으로 이래요 지금 밑에가. 와, 밑에 다 기다리고 있는 건가? 와, 씨. 풍경은 어마어마해. 어떻게 내려가냐? 좀 이따가. 와, 우와, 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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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내려가는 게 보통 일이 아니구만. 어? <laughs> Thanks, mate. Thank you. 오케이, 됐어. 별로 즐거운 시간이었다. 올여름 했던 것 중엔 땀 제일 많이 흘리는 거네. 예, 장난 아닌데요? 위에 올라가면 용머리까지 올라가게 되는데 좀 위험하긴 해요. 여기 전망대만 보고 아마 저 용 위에까지 못 올라갈 거예요. 제가 올라갔다 좀 위험하더라고요.
오늘이 제일 젊은 날인데 올라가봐요.
<laughs> 예.
오셨어요? 끝까지 오셨어요?
예, 용머리.
진짜 대단하십니다.
아, 더워.
용머리를 끝이잖아요.
용머리 올라갔다 왔어요. 사진 찍고.
아, 진짜.
왜?
진짜 빠르셨네요.
다.
진짜 빠르신.
예, 예.
네. 진짜 대단하세요. <laughs>
더워서 빨리 끝내야지. 똥펑호 Tiger Cave. 근데 들어가고 싶은데 아, 더워서 가기가 싫다. Nothing? Nothing. 아무튼 일단 투어는 여기까지인 것 같고, 투어는 지금 시간이 4시, 4시 반까지가 투어고, 제가 좀 일찍 갔다 내려와서 빨리 끝났고 이렇게 세 군데 둘러봤어요. 뭐 이동 시간은 나쁘지 않은 투어. 근데 여름에는 좀 힘들다. 특히 전 이거보다도 그 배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배는 제가 빨리 가고 싶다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배는 2시간 동안 땡볕에서 우산 하나 주고, 그리고 배 탈 때 팁이 있어요. 배 탈 때 음료나 음식을 갖고 탈 수 있다는 거. 담배는 못 피는 것 같고, 전 담배 안 피니까 상관없지만, 뭐 망고 같은 걸 사간다던가 앞에서 과일이나 만족하고 살도 빠지고, 살 빠진 것 같습니다 이거. 다음 투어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